안녕하세요. 얼굴 많이 땡땡 부었네요. 오늘은 제가 혼자 나온 게 아니고요. 원투 전문 유튜버 쿠시님, 떠오르는 샛별, 찌낚시의 샛별 쿠시님과 함께합니다. 감성돔 잡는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난번에 제가 어떻게 뭐 이겼는데 오늘 또 이길 것 같아요. 느낌은요. 팀쎈언니 정도야. 뭐 뒷말 더 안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1호에 통관은 왜 안 놓고 했어? 아니, 채비할 줄도 모르는 게 무슨 대결을 하자 그래. 병풍 초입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자, 대상어종 감성돔이고 지금 물에 따라서 전층 채비로 전유동 원래 대결인데 여기는 전유동도 되고 반유동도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감성돔 대상어종으로 꼭 잡아서 뭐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요. 여기서 지금 같이 밑밥을 쳐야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밑밥은 합동으로 해야 돼요. 고기가 들어오면은 쿠시님도 잡고 저도 잡는 그런 그림이 더 좋기 때문에 고기 잡는 목표로 저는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미끼는 크릴이고 대체미끼 옥수수입니다. 자, 여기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쿠시님, 장타를 쳐서 끌어오는 방식으로 입질을 받아야 돼요. 최대한 장타를 쳐야 돼요. 홈통을 노리려면은 전유동 채비나 반유동 채비 모두 가능합니다. 조류가 세지 않기 때문에. 지금 카메라 뒤쪽으로 포인트가 더 좋은 포인트가 있는데 거기는 지금 둘 다 카메라 각을 못 잡아서 저기는 혼자밖에 못해요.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홈통 쪽으로 노리는 낚시입니다. 견제 낚시를 꼭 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가 들어오는 조류예요.
아, 좋아요.
찌낚시를 했을 때 조류가 나가는 조류가 낚시하기가 편한 게 미끼를 조류가 땡기기 때문에 굳이 견제를 안 해도 나가는 조류에는 낚시하기 편한데 여기 같은 경우는 들어오는 조류이기 때문에 계속 찌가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계속 견제하면서 미끼도 같이 이렇게 선행을 해줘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쿠시님 제가 말씀드릴게요. 밑밥을 멀리 쳐도 지금 조류가 안쪽으로 들어오죠. 그러면은 밑밥도 조류에 맞게 안쪽으로 쌓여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아, 대충 듣네 아주.
아니.
히트. 우선 한 마리 걸었거든요, 저는. 감시일까요? 잡어일까요?
가보겠죠.
네, 잡어이길 바라시는 거죠?
가보일 것 같은데.
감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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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시다.
첫수부터요.
첫 캐스팅에 감시 나왔습니다.
확실해요.
치는 게 감시인데? 봐봐, 봐봐. 치는 거 봐봐. 감시다.
숭어 같은데?
어? 숭어 같다고? 이게 숭어 같다. 이렇게 치는데?
첫수부터 감시겠어요.
제가 방송 키기 전에 밑밥을 앞쪽에다 많이 쌓아놨거든요. 감시다!
와, 감시, 우와! 겁나 크다. 이야.
45대 있다.
으쌰, 이쪽으로 와. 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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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야. 제가 누굽니까? 추자의 딸 팀쎈언니 아닙니까? 내가 그래도 쿠시보다는, 네? 그래도 경력이 몇 년입니까? 쿠시보다는. 자, 감시 한 마리 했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팀쎈언니 아닙니까? 제가 지금 요즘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우와. 야, 얘 5자 되겠다. 아, 4자 후반 되겠다. 4자 후반. 자, 첫수 한 마리 했습니다. 감시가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쿠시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 호이! 자, 입 옆에 싹 걸려 나왔죠? 그렇게 하면 안 돼, 쿠시야. 장타 친 다음에 들었다 놨다 들었다. 그렇게 내비둔다고 고기 안 가져가. 물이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는 고무력 전층 채비하고 있거든요. 쿠시는 지금 반유동하고 있고, 낚시가 무엇인지 오늘 보여주겠습니다. 찌낚시는 밑밥을 미리 쳐놔야 된다니까. 집어가 되게. 원투랑 다르다니까. 이 앞에서 백날 노린다고 안 된다고. 장타를 친 다음에 끌어오면서, 그러면 라인이 너 지금 찌 여기 있는데 미끼 앞쪽에 있어. 조류가 들어온다니까. 아, 진짜 설명을 해줘도 말을 안 듣냐고. 지금 고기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너도 한 마리 잡고 나도 또 잡고 해야지. 장타치라고. 조류가 천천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네가 초를 세. 어느 정도 몇 초 되는지. 한 십몇 초 된단 말이 이 앞까지 오는데 오늘 고기 못 잡게 생겼어.
시끄러!
아유, 알려줘도 저러니까. 아, 진짜. 아니 뭐 욕심은 많아가지고 반유동 채비에다가 조수끼 껴놓고 수중찌 껴놓고 아주 죄다 주렁주렁 가지고 쿠션도 두 개나 달아놓고 채비도 할 줄 모르는 애랑 무슨 대결을 해요 도대체.
아, 가자!
왔어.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무시하자.
망했다. 야, 낚시 부러지겠다. 감시는 아닌 것 같은데.
농어 아이가?
아, 그러겠다.
지난번에 농어 여기서 한 8자 통했어.
아, 맞다. 농어일 수 있겠다.
다시 얘가 여기로 쬐다.
뭔지 궁금하다. 뭐지? 우와, 힘세 뒤진다. 아! 그걸 그렇게 힘으로 제압하니까 터지지. 아휴. 그렇게 큰 대물들은 계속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줄을 줘야 돼. 힘을 쓸 땐 줘. 그냥 힘 빠지면 네가 땡겨.
아, 꼭 한 마리 먼저 했다고 진짜 입 부러지구만.
아, 진짜 답답해 하는 거 보면. 큰 고기를 제압할 때는 힘과 힘으로 제압하면 터져버립니다. 왜? 이건 원투가 아니에요. 찌낚시 같은 경우는 목줄도 원줄도 얇게, 원투에 비해서 현저히 호수가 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랜딩해야 되나. 드래그을 차고 나간다고 뭐 그거를 뭐 제압하고 있는다 얘네가 와요? 절대 안 돼요.
풀리고 있는데 뭐
드랙이 풀리잖아. 그러면은 드랙 풀리는데 네가 놔줘야지 줄을. 저렇게 쫙 치고 나왔을 때는 내가 힘으로 버티면 안 돼요. 그러면 이 한계점에 부딪히면 탕 터져버린다고. 지금처럼 줄 놔주고 가, 보내. 그 다음에 다시 힘이 빠져. 얘네가 그때 막 땡기는 거야. 나 진짜 답답해 진짜로. 자, 화이팅! 저는 지금 전층 채비고 쿠슈님은 반유동 채비입니다 지금. 자, 지금까지 감성돔 1수 왔어. 한 마리 더.
왔어?
한 마리 더 왔어.
어, 뭐야? 아, 나 전주동으로 바꿔야겠다.
자, 두 마리째입니다. 갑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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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역시.
내가 보여준다 했냐 안 했냐 오늘.
뭐 같아요? 감생이네. 아, 숭어네.
아, 야, 얜 터지지도 않아. 진짜 나 너무 힘들어 지금. 약을 먹어도 안 나서 이 숭어 때문에. 아, 제발 좀 터져라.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얘는 저기 망에 넣고 올게요. 너 오지 말라 했지. 내가 거문도로 꺼지라 그랬지 진짜. 여기 밑밥 쳐놓은 데 있지? 저기에서 입질 받아야 돼. 초리를 들었을 때, 그러니까 미끼 선행도 하면서 견제를 하는 거죠. 들었을 때 초리 끝에 물살이든 바닥이든 바닥을 느끼면서 미끼가 이렇게 뜨면서 이제 바닥을 긁을 거 아닙니까? 천천히. 만약 입질이 있으면 이렇게 당긴단 말이죠. 입질을 하고 있는 순간 채는 게 아니라 얘가 입질을 하고 있다가 물고 갖고 쬐을 때 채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 제가 예전에 많이 썼던 건데, 초리를 드는 게 아니라 이제 라인을 당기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인이 팽팽해지죠. 바닥을 긁으면서 입질이 왔을 때 똑같이 쭉 당겨주면 얘가 입질을 하다가 돔은 먹고 돌아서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먹고 가져가면 원줄 착 채우고 가는 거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네, 낚시는 정답이 없으니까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끌어왔는데 입질이 없다. 그럼 다시 라인 내려주고 기다렸다가 찌가 다시 바닥에 안착하면 다시 쭉 들어줘서 정렬하고 들어줘서 입질 보고, 조류 반대 방향으로 당겨야 됩니다. 왔다고? 오, 숭어는 터지지도 않아요. 나 걸었거든, 나도. 잠깐만. 아, 숭어만 아니게. 숭어다. 봐봐, 꾹꾹꾹꾹꾹꾹 거려. 숭어 같대.
아, 좋더라, 이 자식아.
아, 숭어 밭이다. 아, 왜 자꾸 때려.
너무 좋아.
저기 뜰채 빨리 쓰고 주세요. 저 다음 찾아 꺼내야 되거든요. 야, 얼마나 많은 나 있으면 꼬리에 걸리냐. 아, 숭어 엄청 들어왔네 지금. 아, 이러면 옥수수 한번 써봐도 됩니다. 옥수수 한번 쓸게요. 이게 지금 조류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내렸을 때는 들어오는 조류였는데 이제 중날물로 되면서 오른쪽으로 홈통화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조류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속도가 아까보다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좀 더 무겁게 해서 흘리는 게 좀 유리하겠죠? 아, 너무 싫다 진짜 숭어. 아, 맨날 잘 걸려.
바늘에 어떻게 저렇게 잘 걸리는지. 작은 거라도 걸리면 내가 말을 안 해. 아, 걸리면 막 큰 거 걸리니까 막 몸탈 날 것 같아. 아, 걸려도 큰 애들만 걸려 자꾸. 숭어 뚝배기. 무게를 더 추가하자. 왔어. 이건 감시다. 왠 줄 알아? 이건 감시야.
와, 뛰는 게 낫다.
왜냐면은 나 지금 옥수수 썼거든. 아, 옥수수 먹기도 먹는다. 그래서 감시, 아, 저기 숭어가. 근데 감시 같아, 느낌이. 아, 꾹꾹 박는데 감시다, 이거.
감시라고?
감시다, 박는 게. 봐봐.
아, 감성돔인가요?
감성돔이다, 역시.
감시다.
와, 겁나 크다, 얘.
아, 사이즈 좋다.
치는 게 감시야. 딱 랜딩 할 때 보면. 자, 팀쎈언니 감시 2수째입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얘는 5자 가까이 되겠다. 안녕하세요. 동전문 방송 팀쎈언니 방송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멋있죠? 전층 채비에 거기에 무게 자체를 반유동으로 치면 2호 정도의 그 무게를 달아서 바닥을 빠르게 안착시키고 옥수수 대체 미끼를 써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 네. 빠세! 52.
50이다.
52 기록이 안 깨지네. 아.
야, 52도 겁나 큰 거지.
제가 찌낚시 기록이 52cm가 계속 안 깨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전층 낚시할 때 가벼운 세팅으로 낚시할 때랑 무거운 세팅할 때랑 같은 전층 낚시지만 좁쌀 하나에 수중찌 하나에 굉장히 달라집니다. 저는 반유동보다 전유동 낚시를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무겁게 채비를 하려면 전층 낚시를 하지만 고무력 전층 낚시가 더 유리한 거죠. 찌는 그냥 반유동찌 1호찌 하나 올려놨어요. 1호찌. 그냥 가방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는 거예요. 비싸지 않은 그냥 아무 찌나, 찌는 상관이 없는데 이 밑에 이 무게가 중요한 거죠. 1호찌에다가 1.5호 수중, 순간 수중을 넣은 거예요. 위에 반달구슬이 없죠? 반달구슬. 근데 그 대신 면사는 해놨어요. 저는 여기에 수심을 대충 이제 알고 있잖아요. 면사를 8m에서 9m 사이에 제가 면사를 묶어놨어요. 이 면사가 들어가는 이 수면에서 이제 들어가면, 아, 여기서 지금 9m 정도 내려왔구나, 8m 정도 내려왔구나, 이걸 보는 거예요, 눈으로. 그러면은 이제 채비가 안착됐다 생각하고 견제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이해하셨나요? 지금 제가 얘기한 거? 간단하고 이해 쉽게 무겁게 해서 빨리 내려야 된다는 거야. 그럼 같은 전층 채비를 했을 때 가볍게 전층 채비를 하면 얘네들이 훑고 내려오는 폴링 속도가 너무 현저히 늦기 때문에 그 안에 미끼가 다 숭어한테 먹혀요. 폴링 속도를 빠르게 내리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해 가시죠? 아무튼 그런 방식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엊그저께 숭어 5수했습니다. 오늘도 4마리 했어요. <laughs> 숭어 나오다 보면 감시도 나오고, 망상어 나오다 보면 감시도 나오고 이런 거죠. 이게 내가 눈을 찌를 보거나 하는 게 아니라 면사에 이걸 들어가는 거 보고 견제를 하면서 무게에 따라 잠길지가 돼버리는 거죠. 잠길지. 한 마리 더 왔습니다. 감시인 것 같아. 봐봐, 치는 거 봐. 감시지. 와, 힘 엄청 세다. 얘 기록경신이었으면 좋겠다. 감시다. 무조건 감시지. 돔 전문 방송 아닙니까?
감시 3수째. 아이고, 아이고. 아, 3마리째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얘도 입 옆에 걸려 나왔습니다. 아, 나 너무 힘들다, 지금. 야, 쿠시야, 너 채비 자르고 내가 채비 해줄게. 너 그렇게 하면 숭어밖에 안 물어. 40분 정도 시간 있으니까 채비 바꿔줄게. 갖고 와봐. 지금 감성돔 들어와 있단 말이야. 찌는 아무거나 써도 돼요. 1호찌에다가 밑에 순간수중을 1.5. 그리고 위에 반달구슬을 안 했어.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돌에 묶고 목줄하고 바늘하면 끝이야. 이거 하면은 장타를 쳐. 조류 지금 왼쪽으로 가거든? 오른쪽으로 장타를 쳐. 그 다음 왼쪽에서 입질 받는다 생각하고. 자, 좁쌀까지 달아줄게. 바늘 여기 있으면 한 요 정도?
아, 그래 짧게 단다고?
여기다가 좁쌀 다는 이유. 바닥에서 이렇게 같이 오게끔 하려고. 여기다 달면은 얘가 떠버릴 거 아니야, 여기 또.
나는 한 50.
그냥 정렬시킨다 생각하면 돼. 옥수수 4알 정도 끼고. 한번 이렇게 쓱 들어봐.
닦고.
아니, 그냥 쓱 들어봐. 야, 쓱 들어봐. 쓱 들어봐. 당기지 말고 쓱 들어.
맞나?
채! 맞지?
와, 왔다! 감시다.
맞지?
와, 바로 왔어요. 미쳤어요, 힘. 바로 한 마리 왔는데.
저거 무조건 감시야.
와, 뭐야, 이거.
감시 맞아, 무조건이야.
아, 감시네. 와, 역시 팀쎈언니! 이야, 팀쎈언니. 와, 역시 제 스승님 아시죠?
<laughs>
뜰채 대주세요, 스승님.
뜰채도 네가 해.
와, 바로 감생이 바로 한 마리 바로 왔어요.
보셨죠?
사이즈는 한 4자 초반 되겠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와, 이거는 인정, 진짜. 아, 그래도 한 마리.
<coughs> 축하합니다.
진짜 인정입니다. 인정.
자, 오늘 쿠시님과 함께 찌낚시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5자 포함해서 3마리, 감시 3마리, 1마리 이렇게 해서 빵 없이 오늘 둘 다 감성돔을 잡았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또 오늘 느낀 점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잘하는 사람한테 배우면서 하는 게 또 낚시를 잘하는 게 맞죠. 존심 지키면서 또 쓸데없이 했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발렸습니다. 참혹하게. 어이! 깔끔하게 패배 인정하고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실력을 향상을 해서 재도전 해보겠습니다.
대결이란 자체는 즐거워야 되고 보시는 분들이 아니야.
가식 떨지 마. 너 지금 표정이 드러나 있어. 주변에 정리 쫙 깔끔하게 하고요. 쓰레기 정리는 제가 다 해놨거든요. 배에서 계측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졌으니까 궁뎅이 되세요. 아주 씨 확.
저 맞는 거 좋아하는데.
아, 만드는 거 좋아하세요? <laughs> 변태 새끼. 우와! 조각 후덜덜합니다.
오늘의
자, 감시 첫 번째 거. 제일 작은 게 쿠시 거니까. 오, 야, 4자 되네. 그 다음에 팀센이 거.
0이야. 51.
51 하나, 46 하나.
사장은 46 하나, 19, 49.
와, 얘 49. 야. 자, 잘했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 감성돔 3명 나가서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이지, 감시. 이야, 미쳤다. 명예의 전당 가신다. 아, 우리 또 깜룡이는 다른 데 가서 참돔을 또 타작하고 왔습니다. 빠가 2마리에 그 외 등등. 이제 손질해서 얘는 회로 둔갑. 뿅! 자, 오늘 잡은 감시회랑 무늬오징어도 잡아놓은 거 주신다고 해서 여기 좀 주셨고, 구이거리랑 이렇게 무늬 튀김까지. 추자 이부장님께서 또 부탁해가지고 언니가 부선장님이랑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캠핑카 안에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 대신 이걸 부탁한 대신 제가 오늘 잡은 3마리 중에 한 마리 49짜리를 네, 드리고 왔어요. 무늬랑 바꿔 먹었습니다. 추자 fishing 안에 추막회라는 횟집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판매하는 스페셜. 제 캠핑카가 먹방하기가 넓어서 이렇게 같이 여기서 오늘 같이 낚시도 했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자도 나왔으니까 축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우, 그렇죠.
예.
네.
이게 혼자 할 때도 즐겁고 혼자 할 때도 기쁘지만 둘이 같이 하면은 또 기쁨도 2배가 되고.
축하드립니다.
짠! 용왕님께 주셔가지고 맛있는 먹방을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아,
감성돔 회를 딱 먹어보세요. 얼마나 맛있게요?
와, 식감 장난 아니에요.
근데 맨날 뭘 먹어도 우와 이러잖아.
진짜 맛있어.
자, 시청자분들께 간장 고추냉이 양념 찍어서 우선 드리고,
아, 네. <clears throat>
살이 단단하면서, 아, 지금 요즘 감시 진짜 맛있어요. 네.
아, 초반부터 그래. 아, 제 고집대로 이게 반유동 말고 이 팀쎈언니 채비 좀 따라서 했어야 되는데. 정확히 바바리 개수 350개.
네, 280개인데. 자, 280개의 밥알을 맞춰서 감성돔 초밥입니다.
우와! 팀쎈 언니가 바꾸라고 해가지고 바로 한 마리 걸었을 때 그게 와닿더라고요. 채비가 늦게 내려가니까.
바닥이 딱 찍는 게 느껴지지?
예. 근데 옥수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옥수수도 잘 사용해야 되는 게 크릴이 살아 돌아와. 그럼 계속 크릴을 넣어야 돼. 근데 오늘처럼 크릴이 계속 없어지면서 숭어들이 이렇게 많고 내가 대상 어종이 아닌 뭐 숭어, 부시리 그 외 어종들이 자꾸 가져가. 그러면 그때 대체 미끼를 쓰는 거야. 그게 옥수수가 아니든 옥수수든 대체 미끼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잡어한테 따이지 않게. 감성돔 자체가 잡식이기 때문에 어떠한 대체 미끼를 써도 먹어요. 그잖아.
그치.
생각해보면. 그럼 내가 드는 거야.
원래는 팀쎈 언니가 이런 멘트 할 때 저 진짜 안 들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 딱 하면서 확실하게 이제는 제가 조근해졌다 아닙니까? 그 이유는 제 이제 스승님이거든요. 네, 이 낚시.
팀쎈언니 캠핑카 풀알부 전국 방방 바다로 다 가자구.